안녕하세요. 아트캐스터 로렌리입니다. 오늘은 더 현대서울 아트원에서 전시 중인 라울 뒤피, 행복의 멜로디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전시 기간은 오월 십칠일부터 구월 육일까지입니다. 라울 뒤피전은 동기간인 현재 예술의 전당에서도 색채의 선율이라는 주제로 전시 중인데요. 전시 기간은 구월 십일까지입니다. 이렇게 라울 뒤피의 회고전을 더 현대서울 아트원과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 두 곳에서 동시에 개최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데요. 두 전시 모두 라울 뒤피 사후 칠십 주기를 기념하는 전시이면서 국내 최초로 선보이는 대형 회고전이 되겠습니다. 예술의 전당에서 열리는 라울 뒤피전의 특징은 벨기에 사업가 에드몽 헨라드가 사십 년 넘게 수집해온 희귀작품 백육십여 점, 그리고 석판화 전기의 요정과 미디어 아트를 한국 최초로 공개합니다. 저는 두 전시 모두 다녀왔는데요. 두 전시의 장단점을 상호 보완할 수 있어 라울 뒤피의 작품 세계를 보다 폭넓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더 현대서울 아트원에서 선보이는 라울 뒤피 행복의 멜로디는 뒤피의 습작 시절부터 그려온 초기작 풍경화, 자화상, 드로잉, 판화, 인쇄물, 섬유공예, 전기요정까지 국보급 작품 백삼십여 점을 엄선하였습니다. 모든 작품은 퐁피두 센터가 소장하고 있는 작품들로 구성되었으며, 참고로 퐁피두 센터는 라울 뒤피의 작품을 약 천육백여 점 소장하고 있습니다. 라울 뒤피는 천팔백칠십칠 년 프랑스 르하브르에서 태어나 천구백오십삼 년에 작고하였습니다. 제일 차, 이 차 세계대전 발발, 이념의 극단으로 냉전시대가 시작된 오십 년대 초까지 문명과 야만의 역사가 교차한 시대를 살다간 그는 예술에서 삶의 기쁨과 행복을 추구하였습니다. 뒤피는 평생에 걸쳐 다방면의 예술을 탐구한 변신의 귀재이자 예술사조에 얽매이지 않는 독보적인 색채 화가, 독창성을 획득한 화가입니다. 따라서 라울 뒤피는 이십 세기 전반 미술사에서 매우 중요한 작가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그는 천구백이십 년대 중엽부터 근현대 미술사에서 마르크 샤갈, 앙리 마티스, 파블로 피카소와 같은 독립적인 거장으로 대두되었습니다. 프랑스 국립현대미술관 퐁피두 센터 수석 큐레이터 크리스티앙 브리앙은 라울 뒤피의 그림 특징을 첫째, 생생하게 빛나는 색채들이며 둘째, 자유분방한 드로잉을 바탕으로 그려진 것이라 말하였습니다. 뒤피는 평생에 걸쳐 삶의 아름다움과 즐거움을 표현한 작가입니다.
라울 뒤피는 성공한 화가이자 도안가, 판화가이며 장식미술가였습니다. 전시는 열두 개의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뒤피의 계보를 간략히 브리핑하겠습니다. 어릴 적부터 회화와 소묘에 뛰어난 뒤피는 십육 세였던 천팔백구십삼 년 르아브르 시립미술학교에 진학하였습니다. 이후 천팔백구십팔 년 파리 국립미술학교에 진학하지만 아카데미즘에 흥미를 잃은 그는 천구백칠 년 에꼴 데 보자르를 중퇴합니다. 프랑스 남부 노르망디 지역인 르아브르 시립미술학교에서 미술교육을 받은 뒤피는 인상주의 화가 클로드 모네, 알프레드 시슬레, 요한 바르톨트 용킨트 화가들과 교류하였습니다. 그러나 뒤피의 초기작은 밝은 색채를 사용하기보다는 어두운 갈색조였습니다. 이후 천팔백구십구 년에는 파리로 건너가 인상주의 작품을 접하게 되는데요. 천구백삼 년에서 사 년 사이에는 빠른 붓질로 스케치해 나가는 인상주의 풍경화를 볼 수 있습니다. 라울 뒤피의 초기작은 움직임과 빛을 포착하는 데 관심이 있었는데요. 해변과 공원, 카페 등의 일상 장면을 그렸습니다. 그는 생생한 색채와 반짝이는 수면에 이끌렸는데요. 모네의 그림들과 흡사했습니다. 천구백오 년부터는 야수파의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그가 인상주의에서 야수파로 옮겨간 것은 대담한 색채의 사용과 표현을 단순화하는 조형 원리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뒤피는 색채 실험에 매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실을 객관적으로 재현하기보다는 화가의 주관적인 판단에 따라 재해석하는 작품으로 나아갑니다. 뒤피는 앙리 마티스의 사치, 평온, 쾌락을 보고 난 후 마티스의 그림이 왜 새로운 회화의 역학이라고 평가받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이후 원색을 쓰게 되는데요. 천구백칠 년부터 팔 년까지 원색을 즐겨 쓰게 됩니다. 한편 천구백팔 년에 그린 분홍색의 옷을 입은 여인은 빈센트 반고흐의 영향이 느껴지는 작품도 있습니다. 그림 속 모델은 천구백십일 년에 결혼한 에밀리안느 브리송입니다. 천구백십 년대 뒤피는 텍스트 장식, 패션 디자인으로도 성공적인 경력을 쌓게 됩니다. 패션왕 폴 푸아레와 협업하여 향수, 편지지, 광고 등을 작업했습니다. 화려하고 장식적인 뒤피의 스타일은 밝고 채도가 높은 색상, 양식화된 모티프인데요. 아르데코 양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의상, 패션, 텍스트 섬유 디자인, 직물공예, 벽지, 카펫, 커튼 등의 디자인을 예술 형식으로 끌어올리는 데 일조하였습니다.
또한 라울 뒤피는 판화 쪽에서도 두각을 나타내었습니다. 프랑스의 위대한 시인 기욤 아폴리네르의 동물 시집에서 삽화 작업을 참여하였습니다. 흑백의 강렬한 대비를 이용한 목판화를 제작하였는데요. 이후 이 계기로 순수한 애국심에서 판화와 전단지로 선전물을 제작하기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하이라이트인 뒤피의 최대 걸작으로 평가받는 천구백삼십칠 년 대작 전기의 요정을 소개합니다. 전기의 요정은 천구백삼십칠 년 파리 만국박람회 때 파리 전국 공급사가 의뢰한 작품입니다. 빛과 전기 전시관 내벽 육백 미터를 덮을 거대한 장식벽화입니다. 전기 발명과 관련한 학자 백십일 명의 인물을 채워 넣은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과학과 기술 진보에 대한 낙관주의로서 박람회 파리에서부터 바다 노르망디까지 흐르는 센강의 흐름을 표현한 것입니다. 뒤피는 색의 범위를 분리하여 그리는 방식을 만들어냈는데요. 이 작품은 가로 육십 미터, 세로 십 미터에 달하는 파노라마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작품 중 하나입니다. 현재 파리 시립 근대미술관의 영구보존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전기의 요정 석판화 시리즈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라울 뒤피의 예술의 특징은 인물 표현 모티프를 그리스 로마 신화 이미지와 연결하였고 빛과 대상 사이에는 그림자가 없습니다. 빠른 스케치와 붓터치는 경쾌한 감각으로 후대 현대미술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여러분은 다재다능한 라울 뒤피의 예술을 어떻게 느끼셨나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또 다른 전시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예술과 함께하는 일상은 풍요롭습니다. 지금까지 아트캐스터 로렌이었습니다.